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라이터 주세요.
400원짜리 드릴까요? 500원짜리 드릴까요?
400원짜리 주세요. 아, 이거 말고 빨간색으로 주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라이터 주세요.
400원짜리로 드릴까요?
예. 아, 이거 말고 빨간색으로 주세요.
400원입니다.
라이터 주세요.
빨간색 라이터시죠?
예.
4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보세요? 나 좀 있으면 도착하니까 먼저 가 있어. 아, 담배 피면서 얘기할 수 있잖아. 아, 끊어.
60km 이하로 서행하십시오.
담배 좀 꺼. 우리 얘기 좀 해.
듣고 있으니까 얘기해. 담배 펴도 들을 수 있잖아.
도대체 뭐 때문에 헤어지자는 거야? 내가 뭐 잘못했어?
아니? 잘못한 거 없는데?
지금 장난쳐? 사람 열받게 왜 그래? 이유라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 내가 질렸다고. 그게 이유라고.
뭐? 그게 이유가 돼?
야, 헤어지는데 거창한 이유가 필요하냐? 아, 좀 짜증나게 하지 말고 꺼져.
뭐 이딴 쓰레기 같은 새끼가 다 있어.
아, 씨발.
아, 씨발. 아, 이거 라이터 사러 가야 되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라이터 주세요.
400원짜리 빨간 라이터시죠?
예. 아, 잠시만요. 이것도 같이 살게요.
네. 1,400원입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